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닥터초이입니다. 여러분들은 감기에 걸리게 되면 병원을 가시나요? 감기는 바이러스성 감염이기 때문에 따뜻한 물 자주 드시고요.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면서 경과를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은 감기가 오래 가다 보면 합병증이 생겨서 병원을 꼭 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급성 축농증, 기관지염, 폐렴, 중이염 등의 문제가 생겼을 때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이 중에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질문은 최근에 감기로 고생을 했던 사오정이 주셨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사오정 인사드려요. 아이고, 눈이 너무너무 아파요. 제가 감기 걸린 지 2주가 넘었는데요. 누런 코가래가 많이 나왔어요. 병원은 무서워서 안 갔고요. 어제 저팔계 형님이 혼자 살찔 수 없다고 아이스크림을 권하더라고요. 신나게 먹고 나서 어젯밤부터 눈이 막 아프기 시작했어요. 원래도 제가 잘 안 보이잖아요. 어잉? 난 아이스크림 하루에 큰 거 한 통씩 먹어도 눈 안 아픈데? 좀 더 꾸준히 먹어보쇼. 그럼 나처럼 튼튼해지고 감기도 안 걸려요. 너 눈 몇인데? 내 눈은 두 개지. 아니, 그거 말고 내 눈 얼마냐고. 내 눈은 안 팔아요. 아니, 나 눈 얼마나 나쁘냐고. 아이 참, 눈이 착하고 나쁜 게 어디 있어요?
워워, 팔개야. 감기 치료 잘 안 받아서 축농증 생긴 건지 몰라. 빨리 닥터초이한테 가봐야 되겠다. 작년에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삼장법사님도 갑자기 축농증 생겨서 엄청 아프셨잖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공이 말이 맞는 것 같구나. 비염 때문에 한 달 동안 코 막혀서 고생하다가 나는 볼쪽 여기가 많이 아팠단다. 어서 병원에 가보도록 하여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네, 사오정의 눈이 많이 아픈 것 같습니다. 감기나 비염 증상이 심해지면 콧물이 나면서 코안 점막도 붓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코막힘이 생기게 되면서 콧물이 흐르지 못하고 고여있게 됩니다. 고여있는 물은 항상 문제가 되죠. 2차적인 세균 감염으로 콧물은 누런 콧물, 농성 비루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코안 주변의 공간, 부비동과의 연결 통로인 자연공이 막히게 되면서 부비동 안에서도 누런 콧물, 농이 나오게 됩니다.
상악동에 급성 부비동염이 생기게 되면 볼 쪽, 상악 쪽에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사골동 쪽은요, 눈 주변이 아플 수가 있고요. 전두동은 이마 쪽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형동은 얼굴의 제일 깊숙한 부위이기 때문에 얼굴의 깊은 곳에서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급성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압력을 낮추기 위해서 약물 치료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항생제와 점막 수축제, 거담제, 통증을 조절하기 위한 소염 진통제를 복용하게 됩니다. 이비인후과에 가면 코 점막을 수축시킨 다음에 코 세척을 해주시는데요. 이런 비강 세척도 급성 부비동염에서 중요한 치료입니다. 간혹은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심해지거나 눈과 관련된 통증이나 시력, 눈의 움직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CT 검사를 해보고 부비동을 천자해서 배농을 하거나 비 내시경 수술 같은 침습적인 치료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사오정은 다행히 약물 치료를 하면서 증상이 많이 호전되었다고 하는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